어서 오십시오. 청과 코너입니다. 애플 수박이 한 통에 5,900원씩 드리네요. 자, 애플 수박 한 통에 5,900원. 자, 작아도 맛있습니다. 자, 애플 수박 한 통에 5,900원. 밀양 복수박이 한 통에 5,900원. 자, 섬진강 복수박 예, 7,900원. 섬진강 망고수박 5,900원. 자, 금왕 꿀수박이 21,800원. 자, 요거 달달합니다. 자, 껍질이 얇고 달달합니다. 자, 맛있는 거. 금왕 꿀수박. 자, 21,800원. 백옥 꿀수박 23,800원. 맹동 꿀수박 5kg짜리 17,900원. 자, 맹동. 자, 메이커 수박이죠. 예, 맛있습니다. 맹동 꿀수박 5kg 17,900원. 자, 메론이 7,900원, 9,900원 두 가지입니다. 자, 메론이 7,900원, 9,900원. 바나나 한 송이 2,900원. 망고가 한 팩에 7,900원. 골드 키위가 자, 한 팩 6개 6,900원. 자, 제스프리. 자, 코코넛이 한 통에 3,000원입니다. 자, 아침에 먹어봤는데, 자, 천연 이온 음료. 자, 몸에 좋은 거. 자, 코코넛 한 통에 3,900원. 자, 다 드시고 안에 하얀, 네, 그거 긁어 드시면 됩니다. 자, 코코넛 한 통 3,900원. 자, 자몽이 한 팩 3,900원. 자, 자몽 맛있습니다. 자, 몸에 좋죠. 자, 다이어트에 최고입니다. 자몽 한 팩에 3,900원. 자, 맛있는 자몽 한 팩에 3,900원. 자, 사이즈도 아주 큽니다. 자, 자몽이 한 팩에 3,900원. 체리 한 팩에 5,900원. 자, 성주 꿀참외가 한 봉지 4,900원. 참외가 한 팩에 5,900원. 참외 5kg 한 박스 16,900원. 천도가 한 팩에 4,900원. 딱딱이 한 팩 5,900원. 자두 한 팩에 4,900원. 살구 6,500원. 블루베리는 한 팩에 3,900원. 3개 9,900원. 사과 신고배 9,900원씩. 사과 한 봉지 9,900원. 신고배는 한 개 9,900원. 대추방울 토마토 한 팩 4,580원. 자, 흑토마토입니다. 자, 맛이 끝내주죠. 자, 흑토마토 한 박스 10,900원. 완숙은 22,800원.
자, 자두 큰 거 최고의 자, 39,000원. 자, 동촌 딱딱이 복숭아 한 박스 29,900원. 강곡 백도 한 박스 29,900원. 천두 복숭아 한 박스 38,900원. 자, 야채 코너입니다. 자, 아스파라거스가 한 팩에 1,500원. 자, 살짝 볶아 드시면 됩니다. 자, 몸이 좋은 거 아스파라거스. 자, 아스파라거스 한 팩 1,500원. 자, 모듬쌈 2,980원. 인큐애호박 1,080원. 고구마 줄기 한 단에 3,280원. 자, 대파가 2,390원, 부추가 1,450원, 시금치가 3,480원. 자, 곰치가 한 팩에 1,500원. 자, 머위 1,000원, 취나물 1,000원, 미나리 1,000원, 비름 1,000원. 자, 로메인, 통로메인이죠. 1,000원, 청경채 1,000원. 자, 베이비가 1,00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깨순이 한 봉지 1,200원. 애호박, 자, 일반 애호박 890원. 열무 한 단 3,380원. 얼갈이 2,580원. 자, 양상추가 한 통에 2,980원. 자, 봉지 파프리카 1,980원. 자, 느타리 한 팩에 990원. 깻잎이 4개 1,000원이네. 자, 깻잎이 4개 1,000원. 청양고추 1,500원, 꽈리 1,500원. 백오이가 2개 1,980원. 자, 오이주 오이가 21,900원. 자, 옥수수 3개 2,000원. 한 망에는 19,000원. 자, 찰옥수수입니다. 자, 쪄 드시면 자, 정말 맛있죠. 자, 옥수수가 3개 2,000원. 자, 한 망에는 19,000원. 자, 포기상추 맛있죠? 예, 포기상추 한 봉지 1,500원. 자, 통로메인 1,000원. 자, 로메인, 자, 한 박스는 5,000원. 자, 통로메인 2kg입니다. 자, 청피망, 홍피망 990원. 청경채 한 봉지 1,000원. 자, 알배기 한 통에 2,980원. 자, 고수가 한 단에 3,900원. 자, 오늘 초록무 놓치지 마세요. 한 박스 14,500원. 자, 요거 완전 도매가입니다. 자, 들어오는 가격. 자, 초록무 한 박스 14,500원. 자, 이게 한 박스가 두 단 반 정도 되는데, 자, 도매 시세입니다. 자, 딱 세 박스밖에 없습니다. 자, 늦게 오시면 없는 거. 자, 초록무 한 박스 14,500원. 자, 너무너무 이쁩니다. 자, 싱싱할 때, 자, 김치 한번 담으세요. 자, 초록무 한 박스 14,500원. 핵감자 10kg 한 박스 18,900원. 배추가 한 망에 13,800원. 자, 호랭이콩, 울타리콩. 자, 호랭이콩 18,000원. 울타리콩 15,900원. 자, 정육코너입니다.
자, 녹돈 목살, 녹돈 삼겹살, 오겹살. 자, 녹돈, 예. 녹차 먹인 돼지입니다. 예. 자, 녹돈 한근 목살이죠. 12,000원. 자, 삼겹살, 오겹살 16,680원씩. 자, 맛이 끝내줍니다. 자, 한번 잡숴보세요. 자, 정말 맛있습니다. 자, 한우. 자, 1등급 한우 모둠 한 판. 예, 100g당 8,750원. 자, 부위별로, 예, 로스 부위, 예, 준비해놨습니다. 자, 양념 소불고기 100g에 9,900원. 자, 한우 1등급 차돌박이 100g에 7,980원. 자, 한돈 생삼겹. 자, 16,800원. 자, 대패 삼겹살이 9,900원. 양념 소불고기가 한 근에 12,000원. 자, 떡갈비 있습니다. 자, 직접 만든 떡갈비, 직접 만든 돈가스. 자, 돈가스 싸게 싸게 드리죠. 맛도 끝내줍니다. 자, 한번 잡숴보세요. 자, 직접 만든 수제 돈가스. 자, 떡갈비 한 팩에 6,500원. 자, 돈가스 7,400원, 8,400원. 자, 감자탕용 생등뼈 100g에 390원. 자, 100g에 390원. 자, 목살, 삼겹살, 오겹살 한번 잡숴보세요. 자, 목살이 한 근에 12,000원. 자, 녹돈 목살. 자, 끝내줍니다. 자, 녹돈 삼겹살, 오겹살 한 근에 16,680원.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제주 은갈치 한 마리 17,000원. 자, 제주 은갈치 한 마리 17,000원. 국내산 유가자미 한 마리 9,900원. 자, 이거 구우면 맛있습니다. 자, 가자미, 흰살 생선. 자, 비린내가 안 나고 맛있죠? 유가자미 한 마리 9,900원. 갑오징어 회 한 팩 9,900원. 소라회, 홍어회, 자, 한 팩에 9,900원. 봉지바지락 1,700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자, 냉동 한락지가 4마리 12,900원. 생물 삼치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자, 고니는 100g에 1,350원. 자, 선상고등어 2마리 12,900원. 훈제연어 생물낙지. 자, 15,900원. 자, 생물낙지 좋습니다. 자, 싱싱한 생물낙지 한 팩에 15,900원. 자, 대구 한 마리 13,900원. 냉동 낙지는 15,900원. 자, 냉동 관자 한 팩 18,900원. 국산 임여수가 2마리. 자, 10,000원입니다. 피홍합 100g에 450원.
자, 오늘 생물낙지 좋습니다. 한 팩에 15,900원. 자, 제주은갈치가 한 마리 17,000원. 한번 잡숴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제주은갈치 한 마리 17,000원. 자, 유가자미가 한 마리 9,900원. 끝내줍니다. 가자미 한 마리 9,900원.